2시간 전에 마감한 트레이더가 생생하게 전하는 글로벌 마켓 리뷰 델타원입니다. 우리 시장은 외국인이 역대급의 현선물 매도를 퍼부으며 종합주가지수를 무려 61포인트나 까내렸는데 방금 마감한 해외 시장은 유럽도 반등에 성공하고 야간 선물도 올라서 마감했죠. 채권 시장도 단기물이 꽤나 강하게 내렸는데 이걸 보고 시장 괜찮다라고 해석하는 분들도 있겠지만 시장 그렇게 편하게 볼 상황이 아니라고 보는데요. 우리 시장에서 발생한 역대급 매도의 배경과 미국이 지역은행에 대한 대책으로 내놓은 BTFP, 그러니까 Bank Term Funding Program, 이거에 대한 오해와 진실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해봅니다. 결론만 이야기하자면 숏 마인드 유지입니다. 먼저 아시아 세션 갑니다. 우리 시장은 시초가의 현물 매도세도 만만치 않았지만 선물은 나름 버티려는 것 같았어요. 근데 개장하자마자 외국인들이 거의 시장가로 조지듯이 현 선물을 매도해서 지수를 끌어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어제 미국 시장이 나스닥은 플러스로 마감했다 하더라도 숏을 보는 입장에서는 시초가 선물 매도에 현물 매도, 이것은 정석과 똑같은 것이었는데 오늘 생각보다 큰 규모의 매도가 나와서 이것은 6월물에 대한 외국인들의 시각이 확실히 숏으로 굳혀졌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최근 저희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번 6월물 선물 미결제 약정이 평년 대비 조금 높은 수준이란 것, 그리고 포지션이 약하나마 어쨌든 숏이 더 많이 롤오버 되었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을 텐데요. 그래도 아직 미결제 약정이 새로 생길 룸이 한 18,000계약가량 남아있다라고 봤는데 오늘 한 번에 그 미결 한도를 다 때려박는 매도가 나왔습니다. 특히 현선물 동반 매도가 이렇게 나온 것은 이례적인데요. 종가까지 한 번도 쉬지 않고 현물은 6천억 넘게, 그리고 선물도 장중에 1조 8천억을 매도했죠. 선물 매도는 그래도 종가에 좀 걷긴 했지만 이건 거둔 수준도 아니고 특히 개장 초에 선물 basis를 이론 basis 대비 마이너스 1.2포인트 넘게 대단히 강한 압력으로 패대기를 친 것을 보면 오늘 들어온 선물 매도는 하루짜리 선물 매도가 아닌 중기 하락에 베팅하는 의미 있는 숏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이 델방꿀 어쩌고 하는 정신 나간 친구들한테 한마디 좀 하면 추세 추종이 기본은 최바닥 매도이고 최고점 매수입니다. 처음 포지션을 잡는 상황에서는 그게 최바닥이 아니라고 생각될 수 있죠. 근데 시간이 지나면 그게 최바닥이 아니라 거기서라도 숏을 쳤어야 하는구나 라고 깨닫게 됩니다. 물론 일중거래를 하는 친구들이야 갭 상승의 매도, 갭다운의 매수, 이런 역추세에 길들여져 있을 수 있겠지만 포지션으로 추세 추종 매매하는 트레이더들은 그 순간만 봐서는 삽질 매매로 봐요. 근데 삽질 매매를 보이지만 각각의 타임 프레임이 달라요. 그래서 그걸 갖다가 델방꿀이라고 그러면 참 영상을 보지 말던가, 영상 올리기 싫잖아. 응?
죄송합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선물이 대량 매도가 발생하면서 선물 미결제 약정도 일일 증가량으로는 거의 최대치에 해당하는 무려 18,338계약이 미결이 발생했어요. 이게 일중 증가량이에요. 와, 정말 와우 와우입니다. 이게 얼마나 큰 수치냐면 하루에 미결이 1만 계약 증가해도 대단히 큰 수치인데 18,000계약이 하루 만에 증가했다는 것은 오늘이 그러니까 weighted average price가 309.35포인트예요. 근데 이 가격을 상하로 한 10포인트를 벗어나지 않는다. 그러면 오늘 숏베팅한 쪽에서는 포지션을 밀어붙일 수 있게 돼요. 반대로 뭐 320 넘어가고 하면 쇼팅 쪽에서 윽소리 내면서 손절을 하겠지만 뭐 어쨌든 굉장히 의미 있는 중기 매도세가 나왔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시장의 counterparty를 고려해보면 외국인이 대량 선물 매도에 기관이 차익거래용 선물 매수로 받아주긴 했는데 한 뭐 10,000계약 정도 받아줬거든요. 근데 그러면 현물은 그만큼 매도를 해야 되는데 의외로 현물은 매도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번 하락을 기관들은 매수의 찬스로 좀 보고 있는 것 같아요. 또 개인들이 선물 시장에서 제법 의미 있는 매수를 한 것도 눈에 띄는데요. 1분기가 지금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어차피 주식 비중을 좀 채워 넣어야 되는 기관들 입장에서는 뭐 파이어 세일까지는 아니어도 외부에서 벌어진 이벤트로 우리 증시의 인덱스 매도가 나올 경우 매수의 찬스로 삼는다. 뭐 이런 원칙에 따라서 자금 집행을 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옵션 시장에서는 외국인들이 대량의 합성 선물을 매도한 것처럼 보이는데 이것은 뭐 특정 행사가에 집중되어 있는 것이라서 큰 의미를 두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또한 변동성이 오후로 갈수록 크게 상승했는데요. 단순히 변동성이 상승한 게 문제가 아니라 우리 시장도 글로벌 시장의 흐름에 맞추어 역사적 변동성이 이평선이 정배열되고 있는 게 무서운 것입니다. 제가 주니어 시절에 이 엉덩이에 새기라고 배운 것이 역사적 변동성이 이평선이 정배열되면 한두 달 내에 사고가 날 가능성이 있고 그때는 옵션 매도를 쉬거나 오히려 낮은 레버리지로 치고받고 단타를 하는 게 차라리 정신건강에 좋다라고 했는데 젊은 시절엔 제가 단타가 가능했죠. 근데 이제 와서 제가 단타를 하는 것은 좀 무리가 있어요. 그래서 이번만큼은 ratio spread의 비율을 아주 크게 낮추고 있는데요. 옵션 매도자들이 1년 중 뭐 9달은 훈훈하게 벌고 2달은 좀 살짝 깨지고 남은 한 달은 와장창 깨져버려요. 그래서 리스크 관리를 못하면 1년 장사는 물론이고 완전히 망가질 수도 있죠. 그래서 내가 옵션 매도를 한다라고 하면 역사적 변동성 이별이 정배열된다. 그러면 오케이 여기까지 하고 뭐 대충 지구 한 바퀴 도는 마일런이라도 하자 하면서 시장을 잠시 멀리하는 게 좋습니다. 물론 젊은 친구들은 공부할 수 있는 기회로 삼거나 뭐 열심히 단타 스킬을 연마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도 하겠죠.
자, 그럼 왜 외국인들이 우리 시장을 안 좋게 보고 이렇게 대량의 매도를 쌓았을까에 대해서 생각해보면 그 속내는 사실 누구도 정확히 몰라요. 근데 기본적인 아이디어는 연준이 긴축 강도를 낮춘다는 게 과연 시장이 환호할 일일까? 이거에 대해서 아니라고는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또 더불어 빠르게 올라간 채권 가격에 대해서 시장 참여자들이 냉정함을 찾고 있는 것이기도 하고요. 마지막으로 아시아 증시가 영 힘을 못 쓰고 있죠. 관련돼서 프록시 매도가 잡힌 것일 수도 있어요. 여하튼 역사적 변동성이 이평이 정배열되었다는 것, 이러면 시장에서 잠시 물러나 있는 것도 좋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면 좋겠어요. 아참, 이런 일이 얼마나 자주 있길래 이런 무서운 소리를 하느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제가 이걸로 리먼 사태 피했고요. 픽스 사태 피했고요. 미중 무역전쟁 피했고요. 코로나도 피했습니다. 자, 얼마나 중요한 이야기인지 와닿으시겠죠? 이제 유럽 세션으로 넘어갈게요. 유럽 증시는 닥스 선물 기준은 이 15,000포인트를 중심으로 초반에 등락을 거듭하면서 프리미엄 뺐어요. 그러니까 개장 후 2시간 정도 지나면서 채권 시장이 하향 안정화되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그때부터 유럽 증시가 조심스럽게 상승을 시도해서 미국 CPI 발표 전에 이미 독일 지수는 1% 넘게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미국 CPI가 컨센서스 수준으로 나와서 시장이 안도를 하고 채권 하락했다라는 말은 좀 어이가 없는 것이 유럽 세션 개장 이후에 채권 시장이 이미 하락을 시작했어요. 그래서 미국 국채도 함께 따라 내려갔죠. 이미 CPI 발표 직전에 채권 시장은 상당히 레벨 다운이 있었어요. 오히려 CPI 발표 이후에는 유럽 채권은 시장의 흐름에 연동돼서 움직였을 뿐 지표 자체는 저는 그닥 영향을 미치지 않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진짜 문제는 무엇인가 라고 보면 조금 긴 시계열로 보면 저는 올해 2월부터 3월 초까지의 그 미국 단기 국채 흐름은 좀 수급 문제였던 게 아닐까라는 생각하고 있어요. 아마 SVB와 같은 이 채권 홀더 입장에서는 시시각각으로 조여오는 상황에서 어쩔 수 없이 채권을 컷을 쳐나간 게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3월 7일 화요일, 8일 수요일 이때 채권 시장에서 진정한 capitulation이 일어났다라고 봅니다. 아마 저 말고도 다른 시장 참여자들 모두 2월 한 달 동안 단기 국채가 속절없이 밀리는 것을 보고 야, 이건 아닌데 이건 아닌데 하면서도 증시가 잘 버티고 또 새로운 논리를 만들면서 주가의 강세를 정당화하는 것을 보면서 야, 이것도 정신 못 차리고 있구만 이라고 할 망정 차마 채권은 매수할 자신이 없었을 텐데 3월 9일 목요일 이날 채권 시장이 위로 돌면서 아, 됐다 capitulation 이렇게 확인하고 채권의 롱을 잡았던 트레이더가 꽤 많지 않았을까 해요. 그래도 주말을 앞두고 저런 식으로 급변하는 그런 사태가 일어나면서 대응하기는 참 어려웠을 것 같아요. 이와 같은 최근에 단기채 중심으로 금리가 급격히 하락을 했는데 단 사흘 만에 지금 175bp 금리 급락이 있었다고 하지만 2월 한 달 내내 금리가 매일 오른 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냥 제자리에 돌아온 것이죠. 즉 25bp, 지금 골드만에서는 25bp 인상이다. 또 노무라 같은 데서 25bp 인하라는 얘기까지 하는데 아이 좀 오바죠. 어쨌든 금리 동결이니 이런 것들은 이제 와서 한 얘기고, 과연 시장이 이렇게 긴축 속도를 줄일 때 이른바 피봇이라고 해서 작년처럼 환호를 할 것인지, 그리고 유럽은 SVB 사태도 없는데 지금 미국만 템포를 줄인 것에서 같이 반응할 것인지, 이게 관건입니다. 결론만 이야기하자면 저는 올해 황당한 채권 시장이 초강세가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아직 좀 먼 이야기가 되긴 하겠지만 연준이 금리 동결을 한다는 것은 향후 이번만 동결하고도 다시 25bp 인상 이런 식으로 세 번? 이런 건 아닐 수 있어요. 그래서 동결을 한다라고 하면 사실상 저는 피봇이라고 보거든요. 그러면 채권은 지금도 저평가라고 볼 수 있겠죠. 근데 저는 이번에 FOMC에서 동결 아니라고 봐요. 25bp 인상 정도라고 봅니다. 그래서 약간은 채권 시장이 지금 오버액션 했다고 봐요. 그리고 작년 한 해 동안에는 물가 때려잡기를 위한 이 고금리 정책이 시장의 맥이었다고 한다면 올해는 참교육의 시대, 그러니까 고금리 폐해를 과연 시장이 버틸 수 있는 것인가에 대해서 테스트가 채권 시장에서 그리고 증시에서 둘 다 있을 것이라고 봐요. 사실 SVB 이슈로 뱅킹 섹터만 난리부르스를 쳤지 전체 시장은 옵션 만기주 이슈도 있고 해서 하락을 한 게 없어요. 이번 옵션 만기주만 지나고 나면 저는 시장이 참교육 테스트를 시작할 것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연준이 뱅크런 위기에 대응하기 위해 내놓은 대출장치, 새로 내놓은 대출장치인 BTFP, 그러니까 Bank Term Funding Program 이야기도 해보겠어요. 이것은 국채를 액면가로 인정해 준다라는 특징, 그리고 1년 overnight index swap, 그러니까 OIS 금리에서 10bp 더한 금리, 상당히 낮은 금리죠. 요걸로 대출을 해준다는 것인데, 이러한 프로그램을 이용한 회사들은 JP모건이나 골드만삭스, 모건스탠리 이런 메이저 회사가 아니라 지방은행들이죠. 그리고 이들이 유동성이 빠르게 메마르게 되면 어쩔 수 없이 보유한 자산을 매각해야 되는데, 국채 한해서만 투매를 막아주겠다는 것이지 새로 돈을 풀겠다는 의미도 아니에요. 그리고 이들이 자산 평가 손실은 여전한 거예요. 그런데 이 채권 매입 손실이 어느 정도 회복을 되었을까? 이것에 대해서는 아직은 모르는 것이죠. 그래서 국채에 대해서 투매를 막아주겠다는 것이지 새로 돈을 풀겠다는 의미 아닙니다. 그래서 어제는 주요 지방은행들이 주가가 60% 급반등을 했어요. 사실 이런 이벤트가 한번 생기고 나면 지방은행들이 신뢰도가 떨어져서 이들 주식에 의미 있는 투자를 한다는 게 쉽지 않죠. 그래서 저는 지방은행들 주가 앞으로도 기대할 게 없다고 봐요. 자, 그래서 BTFP를 은행주 주가에 연관해서 보지 말고 연준이 국채의 투매를 좌시하지 않겠다라는 측면에서 본다면 2월 한 달간 이 국채가 내리눌린 현상에 대해서 이게 만약에 수급에 의한 것이다 라고 보면 저는 이건 국채 바닥 확인됐다. 즉 금리 상단에 캡을 씌워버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즉 이제 채권 시장은 upside는 있지만 downside는 연준에 의해서 막혀있다라고 보는 게 이 BTFP에 대한 인사이트가 아닐까 합니다. 이야기가 길어져 버렸네요. 자, 그래서 어제 이제 시장 반응을 보면 증시는 반등했고 채권 시장은 박살났지만 통화시장에서는 달러가 여전히 버티고 있어요. 굳이 미국 자산을 투매할 필요는 없다라는 것인데, 근데 이런 흐름이라면 저는 시장이 점점 레벨 다운할 수밖에 없다고 봐요. 자, 마지막으로 상품시장 간단히 살펴보면 기름이 장중 고점에서 무려 4%가 스트레이트로 빠졌어요. 미국 세션 개장과 함께 risk on 무드가 확산되면서 기름의 제법 강한 매수가 꾸준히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좀처럼 시가선 이상은 돌파하지 못했어요. 결국 유럽 세션 마감 후에 매도가 쌓이기 시작하더니 장중에 들어왔던 매수세가 모두 스탑 로스되면서 72달러까지 하락하고 말았습니다. 특히 브렌트 기름은 80달러를 종가상으로 연속해서 두 번이나 넘기지 못하면서 기름 시장이 레벨 다운한 것은 아닌가 하는 우려를 낳게 했는데, 냉정하게 봐서 미국 CPI도 이제 꺾이고 있다라고 볼 수 있죠. 또한 2021년과 2022년 사이에 있었던 기름값 폭등은 어떻게 보면 코로나 유동성의 결과라고 할 수 있는데, 그게 꺼지고 있다면 기름값은 다시 60불대로 내려오는 것이 정상이라고 할 수 있겠죠. 다만 아직까지는 중국 reopening 이슈나 미국이 전략 비축유 매입 타겟인 72달러에 대한 하방 지지선이 있어서 거의 석 달 동안 72에서 80달러 박스를 그렸죠. 자, 그런데 이제 조만간 레벨 다운을 시도하지 않을까 해요. 이 레벨 다운에서는 기름에 매수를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어제의 하락으로 이 4월, 6월 선물 스프레드 이게 다시 벌어지기 시작했어요. 자, 이렇게 되면 기름에 대한 롱 마인드는 접어야겠죠. 오히려 단기적으로 올라오면 숏을 봐야 되지 않을까 합니다. 자, 이제 미국 세션으로 넘어갈게요. 미국 증시는 유럽 증시 반등과 그리고 CPI에 대한 시장이 전 이전 정도로 표현하고 싶은데 무관심이었어요 그냥. 그래서 그대로 갭상승 출발합니다. 특히 oversold가 되었다고 여겨진 러셀이 크게 올랐는데요. Pre-market에서 지역은행들이 60%씩 상승을 하고 찰스 슈왑 같은 주식도 한 방의 갭으로 20% 가까이 오르면서 러셀은 플러스 3%로 출발하게 됩니다.
하지만 개장 후 차익 실현성 매도도 강하게 나왔는데요. 그에 비하면 나스닥은 아주 특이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아마 시장 참여하신 분들이 모두 공감하실 것 같은데요. 나스닥은 본장 개장이 갭상승했음에도 불구하고 차익 실현을 모두 이겨내면서 0시 40분 유럽 마감 때까지 한 번도 조정다운 조정을 주지 않고 스트레이트로 상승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후 시장이 살살 망가지기 시작했는데요. 일각에서는 흑해에서 러시아의 전투기와 미국이 드론이 충돌했다는 소식 때문에 시장이 하락했다고 하지만 트레이더의 관점에서는 오전장에 나스닥에 저가 매수가 아주 강하게 들어왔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매수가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이 저것밖에 오르지 못했나 라는 의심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변동성 커브가 지금 단기물이 크게 올라와 있죠. 그런 상황에서 미국 본장 개장 후부터 유럽 마감까지 일방적으로 단기 변동성을 두드려 잡으면서 지수가 올라왔기 때문에 오전이 나스닥 상승은 변동성 매도에 의한 것이지, 그래서 진짜 매도를 봐서는 안 되고 어쨌든 유럽 마감 때까지는 기다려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새벽 1시 그리고 2시에 이렇게 나눠서 선물 매도를 잡았는데요. 새벽 2시까지는 진짜 극강의 수렴을 보였던 나스닥이 2시 6분 넘어가면서 하락을 시작해요. 그렇게 시장이 장마감 30분 남겨놓을 때까지 오전에 그 시가 갭상승 출발한 거 모두 반납하면서까지 하락을 했어요. 그리고 변동성도 장중에 마이너스 11%까지 죽여놓은 것을 플러스 근처까지 만들어놨죠. 그러면서 분위기를 험악하게 만들어놨는데 장마감 30분 남겨놓고 변동성 매도가 나오면서 지수를 다 당겨버리고 말았어요. 이거는 이제 옵션 만기주라서 그런 것이지 아직은 추세적인 상승, 하락 이런 거 다 아니라고 봅니다. 자, 그래서 나스닥이 2% 넘는 장대 양봉으로 마감을 했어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과연 나스닥 매도를 들어간 걸 손절할 필요가 있느냐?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장마감 직전의 급반등은 살아난 풋옵션 변동성을 죽이기 위한 것이지 지수가 앞으로 추가 상승을 해서 다시 12,600포인트, 12,700포인트 이렇게 올라갈 것으로 보지 않는데요. 그 이유는 어제 상승한 종목들을 보면 알 수 있어요. 가장 강하게 올라간 것이 테슬라도 있지만 메타플랫폼스인데 개별 종목 이슈가 있었죠. 인력 구조조정을 추가로 발표하면서 상승을 했는데 이 매출 증가로 인한 이익 증가가 아니라 비용 감축을 통한 이익 증가는 추세적 상승으로 연결되기 어려워요. 그래서 어제 이 상승으로 메타는 <clears throat> 원래 그저께까지만 해도 쌍봉이 거의 다 완성됐다라고 봤는데 마지막 슈팅을 줬어요. 그래서 쌍봉이 나오려면 조금 더 기다려야 될 것 같긴 하지만 메타가 지금 같은 각도로 상승한다고 해서 다시 250불 갈 거냐 300불 갈 거냐 이거는 천만의 말씀이라고 봐요.
또 그 GPT-4 이슈로 다시 엔비디아니 AMD니 반도체 주식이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저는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하튼 최근 과매도가 있었던 것에서 채권이 가라앉으면서 주가가 반등을 한 것이지 추세적 상승이 재개되고 있다라고 보진 않습니다. 변동성 또한 장 초반에 지수 상승으로 눌렸던 자리보다 level up 다에서 마감을 했긴 했는데 주가는 장중 눌림을 대부분 회복했지만 변동성이 추세로 level up 되고 있다는 것은 이번 사태가 단기적으로는 수습이 된 것처럼 보여도 진짜 문제는 아직 수면 위로 등장하지 않았음을 보여줍니다. 개별 종목을 보면 금융주들이 반등을 했다고 하는데 죄다 시가 갭상승 이후에 처맞은 음봉이 나왔어요. 이런 걸 가지고 금융주가 5%, 10% 올랐다고 해서 회복했다라고 보면 안 되죠. 전반적인 종목 흐름이 장중에 인덱스 매수 들어온 것 그리고 나간 것 이런 진출입과 연결된 흐름이었지 특별히 어떤 종목이 약진하는 그런 업종이나 종목이 있었다고 보진 않아요. 그래서 아직은 시장이 변동성 구간 내에서 움직이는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제 시장 총평하면서 대응 전략 이야기할게요. 해외 시장이 장마감 무렵 낙폭을 빠르게 만회했든 뭐가 됐든 전일은 반등이 크게 나왔기 때문에 우리 시장 또한 어쩔 수 없는 반등이 나올 거라 보지만 추세적 상승이 출발지라고 보지 않습니다. 물론 외부 이슈에 의한 우리 시장의 급락은 매수로 대응하는 것이 맞지만 지금이 문제는 채권이 바닥을 쳤다는 공감대가 주식시장에 대한 매수 욕구를 꺾을 수 있다는 것이죠. 이번 주 미국, 유럽 옵션 만기 지나고 나서 본격적인 방향성 결정될 것 같은데 그때까지는 반등이 나온다 해도 계속 매도 관점으로 대응할 계획입니다. 아울러 현재 레버리지 비율을 낮춰둔 상태로 지금 소극적인 양매도를 하고 있는데 조만간 선물 매도를 쌓아서 포지션을 숏으로 잡을 계획입니다. 해외 시장에 대해서는 4월물 국채 풋옵션 매도를 모두 이익 실현하고 5월물로 풋옵션 매도를 쌓았어요. 그리고 채권 선물도 매수를 했고 나스닥도 포지션 매도를 쌓았는데 변동성 장세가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먹튀먹튀는 하겠지만 현재의 포지션 구조는 계속 유지할 생각입니다. 아울러 기름이 중요한 전환점에 도달한 것 같아요. 근데 기존에는 기름에 대한 롱 마인드가 있었다면 이제는 기름이 레벨 다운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제가 기름이 그때 지난주까지만 해도 80달러 가고 그러려는 분위기에 기름을 사지 말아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저는 이 스프레드, 4월, 6월 스프레드가 확실하게 플러스 도는 걸 보고 손대겠다고 얘기했는데 결국에는 이렇게 그때 당시에 보면 이거 늦게 사는 거 아니냐라고 할 수 있겠지만 FOMO를 참을 수 있는 어떤 근거가 됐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채권 스프레드를 본다, 아니 저기 기름 월물 스프레드를 본다든지 자기만의 어떤 그런 특별한 지표가 있다면 이 FOMO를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 여하튼 근데 제가 지금 기름 숏을 잡는다는 것은 전체 포지션이 지나치게 risk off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기름은 그냥 손대지 않고 그냥 지켜볼 계획입니다. 오늘 하루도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고요. 이상 델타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